안녕하세요. 피셔인베스트 피셔입니다. 지난 칠월 일본의 고순도 불산의 수출 규제 이후 승패를 알 수 있는 성적표가 공개되고 있습니다. 우선 일본이 수출 규제를 한 반도체 소재의 불화수소의 경우 가스 형태와 수용액 형태로 반도체의 식각 공정에 사용됩니다. 지난 칠월 이후 현재까지 일본의 수출 승인은 총 여덟 건이고 세 건이 기체 불화수소이고 수용액 상태의 불화수소는 아직 승인이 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용액 형태의 불화수소는 국산화가 진행되고 실제 공정에 투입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일본 수출 규제의 영향은 적을 것입니다. 기체 형태의 불화수소의 경우에는 상온에서 기체 상태로 존재하기 때문에 그냥 기화시키면 되는 것이 아니냐 생각할 수도 있지만 최초 불산의 제조 공정에서 유입된 불순물이 기체 상태에서도 그대로 존재하기 때문에 순도를 유지한 상태로 기화 및 그 순도를 유지하는 기술력이 필요합니다. 현재 기체 상태의 불화수소는 올해 말까지 사용 가능한 분량을 삼성과 하이닉스 모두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되고 있으며 일본 업체들의 해외 또는 국내 생산을 통한 우회 수출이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불화수소 관련 사항은 이미 칠월 문제가 터지고 난 후 각 기업 담당자들과 통화 후 국산화 및 상용화 관련 정확한 내용을 이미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 드렸기 때문에 여기서 해당 내용을 다시 설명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일본의 불화수소 수출 규제 이후 우리나라 반도체 수출이 어떻게 변화했을지를 보면 승패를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림은 이천십팔 년 일월부터 이천십구 년 구월까지 우리나라 디램 및 낸드플래시 등 메모리 반도체 수출 실적입니다. 금액 기준이며 단위는 천 달러입니다. 관세청의 요청 자료인데 시월 자료는 아직 발표가 되지 않았으나 칠월 이후 구월까지의 수출 실적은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올해 칠월 일본의 수출 규제 이후 차트를 보면 칠월 반도체 수출 금액이 전년 대비 급감하였고 팔월, 구월 다시 회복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칠월에는 일본의 반도체 수출 규제의 영향을 받았고 그 이후 회복하고 있는 것일까요? 결론은 그렇지 않습니다. 지난해 이천십팔 년 칠월을 보셔도 동일하게 반도체 수출이 감소하고 다시 팔월, 구월 회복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이는 계절적인 요인으로 인하여 칠월에 수출이 감소하는 것이지 일본의 영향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지난 이천십팔 년과 이천십구 년을 비교해 봤을 때 올해 반도체 수출 금액이 전년 대비 크게 감소하고 있습니다. 올해 칠월 반도체 수출은 마이너스 삼십칠 퍼센트나 감소했고 팔월에는 마이너스 삼십구 퍼센트, 구월에는 마이너스 사십일 퍼센트나 전년 대비 수출 금액이 감소합니다. 자, 혹여 일본에서 수입을 감소시켜서 우리나라의 반도체 수출이 지난 이천십팔 년 대비 이렇게 크게 감소하는 것일까요? 이유는 역시 일본 때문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이유는 반도체의 주요 수출 품목인 디램과 낸드플래시 메모리의 가격이 지난해 대비 너무 크게 감소했기 때문입니다. 그림은 메모리 반도체의 주요 수익원인 디램과 낸드플래시 메모리 가격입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십 달러를 넘어서던 디램 가격은 최근 삼 달러 수준으로 삼분의 일 토막이 난 상태입니다. 그리고 낸드플래시의 가격 역시 이천십팔 년 일월 사 점 오 달러에서 지금은 이 달러로 반토막 이상 떨어졌습니다. 반도체의 수출액은 반도체의 단가 곱하기 수출 수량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반도체의 가격이 형편없이 떨어지다 보니 반도체의 기존 주문량에 따라 수출 수량이 감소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전체 수출 금액은 크게 떨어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자, 이렇게 반도체 가격이 하락하는 이유는 이천십팔 년부터 시작된 미중 무역 분쟁으로 미국의 IT 소비가 감소했기 때문입니다. 그에 따라 IT 제품에 들어가는 우리나라 반도체 가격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 것이 이유입니다. 그림은 미국의 IT 소비 증가율인데요. 이천십팔 년까지 전년 대비 십 퍼센트 이상씩 증가하던 이런 IT 제품 소비 증가율은 올해 초까지 전년 대비 사 퍼센트 증가 수준까지 증가율이 떨어지고, 그리고 최근엔 조금씩 증가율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증가하던 소비가 감소하면 미국의 소매상들이 재고를 감소시키기 때문에 결국 주요 부품인 반도체의 가격이 크게 떨어지는 채찍 효과가 원인이며, 이전 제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림은 미국의 수입 증가율과 우리나라의 수출 증가율인데요. 정확하게 일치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자, 이 지표를 통해서 미국의 소비 감소가 우리나라의 반도체 가격의 하락을 이끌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경제 지표를 살펴봤을 때 우리나라 반도체는 올해 칠월 일본의 수출 규제 영향이 전혀 없었으며, 오히려 일본은 세계가 주목한 이번 수출 규제의 결과 자, 일본의 소재 기업만 죽였다라는 이 완패 평가를 받고 있으며 국제적인 망신만 당하고 있습니다. 한일 간 무역전쟁을 지켜본 중국에서도 미국에 대해서 한국처럼 이겨내자는 여론이 형성될 정도로 일본의 판단은 우매하였으며, 일본은 우리나라 경제에 별다른 영향을 줄 수 없다는 사실만 증명해 주었습니다. 자, 이번 영상의 주제는 댓글로 질문 주신 내용을 중심으로 만든 것인데요. 자, 유사한 질문 중에 분명 반도체 가격은 떨어지는데 필라델피아반도체지수는 왜 상승을 하는 것일까요? 라는 질문도 있었습니다. 필라델피아반도체지수는 반도체 가격 지수가 아닙니다. 미국에 상장된 반도체 설계, 유통 등 관련 기업 중 시가총액 상위 삼십 개 기업의 주가 인덱스 지수입니다. 자, 구성 종목은 다음과 같고요. 따라서 반도체 가격과 주가의 움직임은 다르게 움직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반도체 가격이 오르지 않고 떨어지는데도 불구하고 필라델피아반도체지수가 상승하는 이유는 인덱스를 구성하는 주식들에 대한 미래 기대감에 주가들이 오르기 때문입니다. 앞서 보여드린 대로 미국의 IT 제품 소비가 이천십팔 년 무역전쟁으로 증가율이 둔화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분명 지난해보다 올해 증가율이 둔화된 것은 사실이지만 올해 중순부터 조금씩 증가율이 다시 상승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은 악재를 미리 선반영하고 회복에 따른 기대감이 주가에 더 많이 반영되기 때문에 현재 반도체 가격 하락으로 실적이 잘 나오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주식시장의 움직임은 그 기대감에 의해서 상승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주가가 상승하는 것도 같은 이유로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지속적으로 시청 부탁드립니다.